계속해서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연습하겠습니다. 오케이? 그러면 우리가 문자 K를 많이 사용하지. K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했죠, 우리 친구들. 이 두 직선이 만나는 교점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겠지. 그래, 안 그래, 친구들? 그렇지? 그러면 K에 대한 항등식 는 0꼴. 그래, 안 그래? 그럼 이놈의 직선은 우리 친구들 는 0. 이놈의 직선도 는 0. 어머나 이쁘게 돼 있다. 는 0. 그렇지. X 마이너스 3y 플러스 7. 그렇지? 어머나 여기도 는 0. 이쁘게 해놨네. 고마워요. 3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1. 즉 k 값에 관계없이 이 직선의 방정식이 구해지는 거지. 그렇지, 우리 친구들? 그럼 이 k 값을 구해야 되겠다. 그럼 이 직선은 6, 마이너스 4를 지나잖아. 그렇지? 6, 마이너스 4를 지나잖아. 그러면 x에다가 뭘 대입해? x에다가 6을 대입하고 y에다가 마이너스 4를 대입하면 k가 상큼하게 구해지겠지. 그럼 6 넣으면 6, 12, 그럼 2, 맞나? 플러스 7. 그렇지? 6 넣어 6 빼기 4면 12, 18, 7이니까 25. 그렇지, 우리 친구들? 그래서 6 넣으면 18, 8. 그럼 26에다 1 빼니까 25k 는 0이니까 k는 마이너스 1이 나오겠다. K는 마이너스 1이 나와. 그럼 이걸 전개하면 직선의 방정식이 나오는 거지. 그렇지? x 마이너스 3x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y 플러스 2y니까 마이너스 y, 그 다음에 7 플러스 1이니까 8이 되겠네. 이 직선의 방정식이 나옵니다. 그때 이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, x축과 만나는 점을 A라고 했네. x축과 만난다. 그럼 무슨 절편이야? x절편이지. 그렇지? x축과 만난다. 그럼 x절편은 y좌표가 0일 때 그때의 x값이죠. 그래 안 그래, 친구들? 그럼 0을 대입하면 x값은 4가 나오지. 그 다음에 b점을 구하자. b점. 이 직선이 또 b점, y축과 만나는 점이네. b가. y축과 만나는 것은 무슨 절편? Y절편. 그렇지. y절편이 뭔데? 그렇지. x좌표 0일 때 그때 y값이지. 그래 안 그래? 0 넣으면 y는 8이 되겠다. 자, 이 A와 B, 선분 AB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네, 우리 친구들. 선분 AB의 길이 루트 4의 제곱, 그렇지? 8의 제곱. 그럼 이것은 4루트 5가 나오겠죠. 됐습니까, 우리 친구들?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 항상 때려 박으면 됩니다. 이때 K는 실수죠, 우리 친구들. 오케이. 예.